8월 9일 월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찬송가 502장을 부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절로 9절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1절로 9절 말씀을 한 절씩 봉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하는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사람의 습관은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처음부터 우리 몸에 습관이 생기지는 않지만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우리 몸에 습관이 붙으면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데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좋은 습관은 우리의 삶에 유익을 줍니다마는 나쁜 습관은 우리 신앙과 영성에 큰 해를 끼친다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 5장 1절로 9절의 말씀은 예수 안에 있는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라 이렇게 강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가지라. 그러면서 너희는 악한 습관을 버리고 그래서 그 악한 습관으로 자신의 영성을 무너뜨리지 말고 빛의 자녀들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빛의 열매를 가득 맺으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절 말씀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속죄제물로 주시는 그 사랑이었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설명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낌없이 자기를 비우고 실천적인 사랑을 보이셨으니 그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고 새 생명 얻은 너희도 마땅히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실천자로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선한 마음으로 그냥 아무 뜻도 없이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랑은 참 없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가 선한 마음을 품고 그냥 사랑하는 것은 없지만, 나는 죽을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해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사랑을 실천한다면 이러한 사랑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랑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사랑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고 실천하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바울이 지적한 그런 사랑의 실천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바울의 말씀처럼 실천적인 사랑을 반드시 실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 3절부터 7절까지에서는 이 세상의 습성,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나타나는 악한 습관을 경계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행과 탐욕과 더러운 자, 이 더러운 자라고 하는 것은 음행을 실천하는 그런 음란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희롱하는 말, 헛된 말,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과 입에서 이 더러운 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우상숭배와 같은 것인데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악한 것의 특징입니다. 제일 먼저는 마음으로 죄를 짓고 그것이 입으로 표현되고 행동으로 탐욕과 음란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행과 탐욕과 더러운 것, 희롱하는 말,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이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런 것들, 사실은 마음으로 죄를 짓고 입술로 범죄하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죄들인데 이것은 우리 스스로 절제한다고 절제되지 않는다고 하는 점입니다. 결국은 절제되지 않기 때문에 점점 더 심해지는데 그 몸에 악한 것들이 고착되어서 견고하게 붙어버리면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살과 영성을 파괴해버리고 우리는 결국 이런 것들에 먹혀서 스스로 무너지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이런 악한 습성들을 너희 몸에서 살피고 제거하라 이렇게 지시한 것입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첫째는 회개할 것이고 두 번째는 자기를 살피면서 성령 안에서 이것들을 극복하는 영성을 가지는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삶을 통해서 이와 같이 악한 것들과 그리고 탐욕적인 것과 더러운 말들을 다 버릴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맺을 것은 이 육신에 속한 음행과 탐욕과 정욕 그리고 희롱하는 말이나 누추하고 천한 말들이 아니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향은 악한 것을 추구하거나 도모하는 삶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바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그리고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있으면 이런 선한 열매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육체 안에 악한 습성에 거하면 탐욕과 정욕에 매여서 우리가 무너지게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안에서 의를 따르고 악한 습관을 버리고 선한 하나님의 영향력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한 영성과 습관을 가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거짓되고 악하고 탐욕스러운 그런 악한 습성들을 버리는 참된 영성과 경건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거룩한 습성과 거룩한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의 말씀 빛된 자녀와 같이 거룩과 공의를 따르는 믿음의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그리고 거짓되고 악한 탐욕의 습성 속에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